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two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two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는 것 같네요. 그죠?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 좀 하고, 제 이야기 끝나고 금리 이야기 좀 하고, 제 유튜브에 누가 댓글 단 거, 그것 좀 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별다른 이야기는 아닙니다. 제가 현재 직장을 다닌 지, 음, 여기를, 여기에만 직장을 다닌 지 육 개월이 됐고요. 사실 그 전 직장하고 기간을 다 포함하면은 사실 쉬지 않고 거의 지금 이 년 가까이를 근무를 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자, 저번에 발바닥에 제가 못이 찔려서 병원비가 약값 포함해서 육만 육천구백 원이 나왔었습니다. 그거는 요번 달 월급에 포함돼서 받았고요. 물론 지급이 안 돼서 제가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급을 받았고, 그 다음은 눈 때문에 병원에 간 병원비를 제가 받은 줄 알았는데 월급 명세서를 보니까 그냥 연차를 오, 육, 칠월분을 이십사만 원을 더해서 월급이 들어와서 그 차이가 있었던 거지 병원비 차이는 없었다. 예. 그래서 병원비는 지급이 안 되었었던 게 맞고요. 그래서 담당 실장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죠. 알아보신다고 했는데 어, 현재까지도 강강무소식입니다. 뭐 팔천사백 원 때문에 글을 쓰는 건 아니고요. 뭐 그래도 받을 건 받아야 되는 거니까. 예. 어, 뭐 여튼 그렇습니다. 고용센터에 제가 제 담당자가 계신데, 어, 제가 육 개월을 다녀서 재직증명서를 제출을 했고요. 그 다음 취업성공수당을 신청을 해서 이 주 뒤면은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회사에는 고용촉진장려금 대상자라서 이게 육 개월에 제가 근무를 해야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 되는데, 물론 이걸 신청을 해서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닙니다. 예, 사업자, 즉 회사가 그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저한테는 한 푼도 떨어지는 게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 담당자가, 아, 한번 회사에 신청을 해보라 그래서 담-, 제 담당 실장님한테 연락을 해서 뭐, 뭐 한번 신청을 해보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뭐 제가 할 일은 다 거기까지니까요. 뭐 제가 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회사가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했던, 그거를 신청을 해서 어차피 그 돈은 제가 받는 게 아니고 회사가 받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거죠. 예, 나를, 나를 채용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어, 인건비를 지원받는 그런 시스템이니까.
아무튼 제가 여기 당긴 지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대충 뭐 노동소득 계산하면은 한 천이백만 원 벌었겠네요. 예, 대충 교통비 빼고 뭐 여러가지 빼면은 음, 그 정도쯤 되겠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연차를 월급에 포함해서 구월 달까지 그렇게 이제 다 받았어요. 근데 사실은 난 연차는 나중에 몰아서 주거나 그만둘 때 주거나 아니면 입사일 기준으로 일 년 뒤에 달라고 제가 얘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은 저는 사실 연차를 미리 받는 걸 안 좋아했었어요. 왜냐면 내가 여기 직장을 다니다가 제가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갑자기 부상을 당하거나 갑자기 다치거나 아니면 뭐 집안에 급한 일이 있어서 뭐 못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어, 많이 연차를 써야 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유급휴가를. 그래서 사실상 제가 오 개월치 현재까지 다섯 개 연차를 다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이제 유급휴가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연차를 다 받아, 돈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다음 달부터는 연차를 급여에 포함시키지 마라. 나중에 몰아서 주시거나 연말에 주시거나 아니면 입사일 기준으로 일 년 뒤에 주세요라고 요청을 해놨는데, 아, 검토해보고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뭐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겠죠. 아무튼 지금 제게 남은 게 병원비 팔천사백 원 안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 연차 몰아서 달라고 얘기를 해놨고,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뭐 그냥 여담이고요. 그 다음에 추석 때 제가 연휴가 저희가 추석 전날하고 다음날은 저희가 근무를 했잖아요. 추석 당일은 자체 기, 회사 제가 문을 닫았어가지고 자체 휴업이었는데, 그것도 물론 유급휴가를 받았죠. 근데 추석 전날하고 그 다음날은 매나 빨간 달이었는데, 그날에는 일을 했다고 일 점 오 배를 준 게 아니고 그냥 삼 일 유급휴가가 그냥 그것만 주고 빨간 날에 근무해도 그냥 일 점 오 배가 아니고 그냥 원래 그대로 시간대로 급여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좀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찾아보고 했는데 이게 뭐 회사가 돈을 그렇게 준다고 하니까 뭐 따로 뭐 어떻게 반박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여기가 원래 뭐 오 인 이상이긴 한데 이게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따져 묻기도 그렇고 어차피 뭐 유급휴가를 삼 일치를 받았기 때문에 어차피 추석에는 출근을 안 했고 그게 유급휴가로 들어갔으니까 남은 열여섯 시간을 돈으로 받았고요. 예, 두 개 받았고, 근데 추석 때 일을 했는데, 그러니까 추석 때 일을 했는데 그게 일 점 오 배가 아니고 그냥 유급휴가를 두 개 준 걸로 해서 빨간 날을 퉁 친 것 같아요. 근데 그날에 같이 일했던 알바들은 일 점 오 배를 받은 걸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사실상 따지고 보면 영 점 오 배밖에 차이가 안 나죠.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 하, 여기는 정직원이라는 게 너무 손해야. 이렇게 따지면 항상 알바가, 그러니까 알바들이 여기서 일을 하는 게 더 이득이야. 항상 구조가 그런 것 같아요. 어, 아무튼 간에 이야기를 하려 했던 건 아닌데, 그냥 제가 옛날에 주유소 쪽에서 일을 할 때는 빨간 날에는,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도 빨간 날에는 무조건 일 점 오 배를 받았었는데, 물론 연차는 없었던, 없었지만, 그러니까 결국 이게 웃긴 게 별로 차이가 없어. 캐봐야 한 월급에 이, 삼만 원? 일 점 오 배까지 만약 받았으면 한 돈이 한 팔만 원 넘게 차이가 났을, 더 났을 건데, 아, 결국 이렇게 돼버리니까 받는 월급이 저번 달이나 이번 달이랑 또이또이하다. 예. 캐봐야 한 월급 이백십에서 이백이십짜리다. 예. 세우고 의미가 없다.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아무튼 아, 뭐 이런 주저리 주저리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이야기고, 사실 이것도 같이 일하는 하시는 형님하고도 좀 상의를 해봤는데 회사가 돈을 그렇게 주는 게 틀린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형님 말이 뭐, 형님은 또 자기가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노동법이나 이런 걸 잘 안다고 그래가지고 그 형님이 맞다고 하니까 뭐 틀리지는 않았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렇고, 아, 아무튼 참 인생이란 게 우여곡절이 정말 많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좀 더 미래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굉장히 잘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 좀 마시고 갈게요. 설탕, 우유값 뭐 그런 것뿐만 아니고 전기세, 물세, 가스비, 에너지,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볼란도 많이 떼고 해야 될 건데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나라의 시스템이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다는 거를 가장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거는 바로 생활물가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물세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비싸지고 있어요, 요금이. 국민들의 월급은 크게 오르진 않는데 돈을 모아야 될 건데 정부가 끌어올리고 있어요, 생활물가나. 그러니까 인간, 인간들이, 사람들이 무조건적으로 어쩔 수 없이 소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 존나게 오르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현실입니다. 어쩔 수 없이 소비를 해야 되는 것들을 올려버리니까 이게 과거에 십 년 전에도 십오 년 전에도 뉴스를 뒤져보면 받는 월급에 비해 생활물가가 너무 올랐다는 글이, 글이나 뉴스나 라디오나 정말 많습니다.
그때도 일반적으로 일을 해서 먹고 살기가 힘들었다는 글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날 와서 최저시급이 오른 것만큼 물세, 가스비, 전기세, 음식값, 외식값 이런 것들을 올려버려 버리니까 또 찐게, 또, 또 이 도찐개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와서도 돈을 모아봐야 실질적으로 부의 이 통화량 자체는 올라갔지만 결국 우리가 같은 물건에 과거에 쓰던 그 물건과 오늘날에 쓰는 이 물, 필수적인 이 물, 물품들을 교환하는데 비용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비례해서 커졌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게 맞는 건지를 제가 묻고 싶은 겁니다. 오늘날 와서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 국민들이 돈을 많이 벌고 있다라는 개소리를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 지금 소비를 해야 되는 필수적인 물품들, 물가들이 과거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그 돈 버는 만큼 물가가 비쌌고 오늘날 와서도 그 물건을 소비하기 위해서 버는 월급보다 월급만큼, 그러니까 옛날 과거에 비해 월급이 온 만큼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마트 가고 이런 거 해서도 대파, 생강, 배추, 설탕, 우유, 고기 이런 것도 살 예전처럼 존나게 비싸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뉴스에서. 제가 이 뉴스 안 읽어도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압니다. 대충 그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러시아 전쟁, 뭐 또 이스라엘, 뭐 하마스, 뭐 전쟁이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땐 내전 같고요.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결국 기준금리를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올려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이번에도 기준금리는 동결이 됐습니다. 기준금리가 동결이 됐어요. 맨날 씨발 아가리로만 금리를 올려야 된다, 기준금리를 올려야 된다 지랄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계속해서 금리를 동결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창용 기준금리 동결 만장일치, 전망에는 이견. 벌써, 벌써 몇 달째입니까? 벌써 오 개월 넘지 않았나요? 육 개월 넘지 않았나요? 동결한 지? 미국이 이번에 금리를 동결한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금리가 지금 이 퍼센트인가 이 점 오 퍼센트인가? 그 이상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외국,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 돈을 넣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아니 미국의 달러 기축통화국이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높은데 금리 그 돈을 더 주는 미국에다가 돈을 투자를 해서 묶어놓지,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데 어떤 외국 투자가 우리나라에 돈을 투자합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경제학적으로 이야기해볼까요? 금리를 낮춰버리니까 수입 물가를 더, 더, 더 비싸게 사와야 되는 거예요. 더, 더 비싸게. 사실상 우리가 미국하고 기준금리가 미국보다 기준금리를 이 퍼센트 높여서 올렸으면 모르겠는데 낮아요 지금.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는 뭐, 우리나라가 생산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자원 다 수입해야 되고 가공하는 뿐이 이, 이 차 제조업 산업밖에 없는데 삼 차 제조업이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이 나라가 하고 있는 짓거리가 말이 안 돼요. 이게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폰지 사기라고 있습니다. 폰지 사기. 딱 지금 우리나라가 그, 그 판국이에요. 이 나라가 진짜 폰지 사기 국가예요 지금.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구조로 가고 있고, 아니 구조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체제를 가지고 있고 그걸 유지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방식을 유지하면서 경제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시장 논리에도 안 맞고, 그러니까 경제학적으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고, 이, 이 새끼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 진짜로 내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창용이 말하는 방향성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하, 나는 확실하게 묻고 싶어요. 확실하게 부동산을 무너뜨려서 어? 영끌을 하고 비틀어내는 사람을 쳐내려면 쳐내고 나머지 국민들을 살리겠다라는 건지, 어? 아니면 일반 국민들한테 이 부동산에 오는 이 부채들까지 다 떠맡아서 국민들 보고 어? 어떻게든 해결해라라고 등을 떠밀고 있는 건지. 제 눈에는, 제 눈에는 아직까지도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요즘에 정치권이나 이런 흐름을 보면은 결국 국민한테 다 등을 떠넘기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과거 아이엠에프 구십칠 년도에 얘기를 했죠. 똑같은 현상인 것 같아요. 국민들이 가소비를 했다. 국민들이 흥청망청 써서 나라의 재정이 파탄이 났다. 이 씨발놈들이 옛날이랑 똑같은 개소리를 짓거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씨발 바뀐 게 없어 이 나라는. 그러니까 사실 초등학생 애 데려다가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제 구조를 한 일 분 안에 나는 설명하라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요즘에는. 결국 똑같은 거야. 부동산 살리겠다고 계속해서 어, 부채 발행하고 국민한테 떠넘기고 물가 오르는 거 좆도 어? 씨발 어, 맨날 씨발 나와갖고 누구냐 경제부총리인가 하고 물가 어? 진정을 만들겠다 지랄했는데 실제로 물가 오른 꼬라지 보면은 하나도 안 했어. 진정된 게 하나도 없어. 어, 존나 모순 덩어리야 이 나라가 지금.
그러니까 과거 십 년 전에 십오 년 전이나 국민들이 이 돈 벌어가지고 이 물가에 고통받는다는 기사가 뻔히 있는데 그 기사가 올라와서 똑같은 내용에 똑같이 글을 쓰고 앉아있어. 똑같은 내용이야. 변한 게 없다고. 그러니까 국민들은 과거 십 년 전이나 십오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이 물가를 소비하기 위해서 매나 최저임금을 돈을 벌어서 똑같이 소비하는데, 그러니까 돈이 안 벌리고 어떻게 이 돈 벌어서 집을 사겠냐고. 말도 안 되는 개 족같은 구조라는 거지. 거기다가 빈부격차는 더 심해졌지. 어, 나라는 저출산에서 망해가고 있지. 초고령화는 심해지고 있지. 맨날 씨발 국민연금 개혁한다 지랄병하고 자빠졌는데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씨발 군인연금 적자가 백조 원이 넘어가요. 이거는 씨발 매년 적자가 수, 어, 칠, 팔조 이제 십조, 십일조 원까지 가고 앉아있는데 이건 하나 언급되는 거 없어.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난 늘 말하지만 이창용이나 한국은행 총재가 어, 정치권과는 어, 별도로 되어 있는 독립기구라고 하는데 씨발 항상 하는 꼬라지 보면 정치권에 그냥 눈치만 쳐보고 있는 것 같아. 바뀌는 게 없어. 결국 이거 누가 하는데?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이 떠맡아야 되는데, 야 지금 이 구조에 떠맡을 수 있겠냐? 옛날에는 씨발 인구라도 많아서 어? 오팔육 기득권 이 부융춘생 새끼들 씨발 똥가라도 닦아줬지. 이제는 전부 탕핑하고 있어 병신 새끼들아. 아니면 나라를 뜨겠지 좀 있으면. 그 누구보다도 제대로 된 고등교육을 받는 새끼들이 눈치가 존나 빨라. 이제는 옛날처럼 선동도 안 통해. 디씨라는 갤러리나 여러가지 타업 <clears throat> 웹사이트 가면은 이미 다 눈치 까고 있다고. 어떻게 이걸 해결할 건데? 내가 늘 얘기를 하잖아. 차라리 나라를 섭종을 때리던가 빨리. 응? 아니면 일본하고 합병을 하든지, 아니면 미국의 새로운 주로 편입이 되든지. 나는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진짜. 씨발 이 나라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정말 이해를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어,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맨날 씨발 윤석열 개새끼는 아가리로만 씨발 국민을 위한다 지랄병 하는데, 야 윤석열 이 개새끼가 씨발 한 게 뭐가 있냐. 난 이 새끼가 왜 타, 아직도 탄핵을 안 당하는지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돼. 부동산 오르게 하는 일 없다 이창용. 연결 쪽에 또다시 경고. 맨날 씨발 아가리로 막 경고를 존나게 하는데 이게 뭔 의미가 있냐고.
자, 여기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마지막은 제 유튜브에 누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거기다 장문을 적었습니다. 예. 무슨 일이든 자리 잡고 일어서려면 십 년, 음, 어, 열 살 때부터 기회가 주어지는데 십 년을 준비해서 스무 살에 꽃을 피운다. 어, 대다수 국민들, 예, 국민들이 힘들겠죠. 스무 살에 시작해서 서른 살에 꽃을 피우든지, 어, 대한민국 남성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예, 군대 갔다 와야 되고 대학교 졸업해야 되고, 음, 대학교 졸업하려고 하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어, 학자금 대출을 최대한 풀로 땡겨서 그렇다 치고, 학자금 풀로 땡기기 싫은 애들은 알바나 그런 거 해서 학교 휴학기간 한다 하면은 졸업한다 하면 서른 살이겠죠. 근데 거기서 또 어, 뭐 학사까지 졸업한다 치고, 그 다음에 석사, 뭐 대학원으로 뭐 박사까지 간다 하면은 뭐 한 서른여섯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무슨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지는 내가 알겠는데, 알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 말을 하기 전에 이 말까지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제가 답글에 쓴 거를 최대한 간추려서 이 분 안에 짓거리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 살 때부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는데 그 기회가 주어지려면은 그거도 적어도 집이 굉장히 상위층인 레벨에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좀 가진 것들이 많은 부모들은 어렸을 때부터 아이의 재능을 찾아주고 길러주는데 굉장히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를 합니다. 근데 과연 일반 가정에 자란 아이들이 가능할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면 넥스트! 스무 살에 시작해서 서른 살에 꽃을 피우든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는 대한, 이 나라 대한민국 남성이니까 대한민국 남성으로서 저 두 번째 넥스트 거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서드, 세 번째 가능할 수 있죠. 서른 살에 대해서 이제 취업 준비하고 만약에 취업을 한 일, 이 년 포기하고 어떤 타임을 놓치고 티오를 놓쳤다고 가정을 했을 때 대략 한 삼십 대 초반에서 취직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과연 그 가능한 경우의 수가 몇 퍼센트까지 될 수가 있느냐? 아, 저는 정말 퍼센테이지를 따졌을 때 위층의 레벨에 대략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해당하는 계층들을 제외를 하고, 그러니까 그 상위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애들 다 가져갔을 거라고. 그럼 나머지 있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일자리를 가져가야 될 건데, 그 일자리를 가지고 해서 남은 팔십 퍼센트를 좁 터지게 싸워야 된다고, 내가 하신 말은. 결국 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 일자리에 어, 그, 결국 퍼센트를 따지면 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이십 퍼센트가 상위 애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결국 그 십 퍼센트가 가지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애들끼리 조 터지게 싸워서 얻는 게 결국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일자리가 씨발 존나게 좋은 일자리가, 그러니까 그나마 떨어질 수 있는 그 일자리가 존나게 적은데, 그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 좋은 일자리를 팔십 퍼센트 애들이 조 터지게 싸워대서 얻을 수 있는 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 나머지는 어디 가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최저임금 이백 달러밖에 안 돼요. 나머지 거기서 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뭐 이백 중후반, 삼백 달러 초반까지 갈 수는 있겠죠. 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누가 얼마나 성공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개천에서 누가 얼마나 용을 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결국 말하고 싶은 게 제가 뭐냐면은, 결국 그 기반이라는 거를 잡으려면은 지금 빈부격차가 굉장히 고착화된 이 상태에서, 이 나라에서 가진 거 없는 계층이 번개를 맞을 확률을 뚫고 성공하든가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 기반을 잡으려면은 결국 공부든 사업이든 뭐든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머니, 오카네. 오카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돈을 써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결국 돈을 써서 투자를 해서 되돌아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 그 되돌아오는 게 있어야 되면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되돌아오는 게 없을 때에 대한 리스크도 고려를 했을 때 대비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걸 지금 누가 해줄 수 있냐라는 건데, 그 문제는 결국 흙수저의 부모가 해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흙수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이 없어요. 어, 방법이 없어. 그냥 이 나라에서 계속 살 거면은 흙수저들은 금수저의 기득권층의 부유층들, 정치인들 오팔육 똥꼬나 닦아주면서 월 이백 초중반 달이나 삼백 달이 초반도 안 되는 돈 가지고 살면서 뒤지던가, 아니면 자손의 번식에 대한 욕구가 있으면은 노예를 낳던가인데, 결국 이건 노예의 대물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하기 싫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 꼬라지가 개판이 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출산을 거부하고 있는 거고, 스무 살이니 서른 살이니 마흔 살이니 사실 이런 거는 돈 있는 집안에서나 통하는 얘기인 거고, 그러니까 결국 이게 계층론이 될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꼬라지를 빨리 해결하려면은 그냥 나라를 빨리 섭정을 때리든지, 아니면 일본하고 합병을 해서 뭔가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미국의 새로운 주로 편입이 되든지, 저는 솔직히 이 방법이 제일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아, 정말로 이 나라가 그 방법 말고 다른 나라에 종속되는 거를 뭐 거부를 한다, 그러면 부의 재분배를 다시 해야 되겠죠. 빈부격차를 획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던가.
더 이상 뭐 가스라이팅이나 선동이 이제 되지 않는 시대인데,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들한테 통하지 않을 거라는 걸 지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결국 이거는 이제 개인의 노력으로 벗어날 수 있는 <laughs> 체제와 구조가 이제는 안 돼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게, 어, 능력 있고 생각 깨어 있는 사람은 캐나다나 미국이나 호주를 가라고 하는 거고, 어, 그게 싫으면은 뭐 그냥 적당히 벌면서 적당히 쓰면서 뭐 타, 탕핑을 하는 게 지금 이 나라에서는 제일 현명한 방, 판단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부가 나서서 획기적으로 해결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정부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예. 이제는 뭐 노력이니 노력은 해봤니 해봐 뭐 열정이 부족하니 이제 이런 시대는 지났고, 어, 확실한, 예, 방향성을, 예, 이젠 정부가 제시를 해야 된다. 아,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뭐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미 이 나라가 골드타임을 놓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인구가 감소가 목적인 것 같기도 하고 살아남을 방법은 결국 이 나라를 벗어난다 나야 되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데 정부가 그걸 조장하고 있어요. 과거 십오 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물가 때문에 힘든 거는 지금이나 똑같고 이 돈 벌어봐야 결국 미래가 바, 바뀌지 않는다는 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되는 이 현실에서 저는 궁금합니다. 예, 어떤 선택을 할지. 아, 저도 나름대로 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뭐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요 정도까지고, 어, 맨날 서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되새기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오늘날까지도 계속 계속 고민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마 이 고민에는 제 생각이지만 이 나라를 벗어나기 전까지는 이런 근본적인 살아남아야 되는 서바이벌을 해야 되는 이런 고민은 아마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가 지옥입니다. 아디오스.